과거부터 오늘까지 각종 언론과 미디어의 주된 관심사 중 하나는 이 상류층 계층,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재벌들입니다. 드라마 소재로 닳도록 사용됐지만 또 늘 언제나 이 주제가 나오는 드라마들은 정말 굉장히 인기를 얻는데, 여러분도 아마 분명히 보셨을 스카이캐슬 또는 펜트하우스 이런 것들이 여전히 사람들의 주목을 많이 끌고 있습니다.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보지 않았는데 보지 않은 저조차도 이미 많은 장면들이 회상되고 그 멘트들을 들을 정도로 이슈가 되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한 번쯤은 나도 저런 부자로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삶, 그들이 어떻게 생활하고 그들이 무엇을 먹고 그들이 어떻게 자식을 가르치는지에 대한 관심을 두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는 평범한 나 자신이 할 수 없는 그 일들이 우리의 삶과 그들의 삶에 비교가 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평범한 사람의 한 달 월급을 하루의 비용으로 쉽게 쓰고 남들은 평생을 모아야 장만할 만한 아파트 값을 호가한 그 금액을 자녀 대학을 보내는 과외 비용으로 펑펑 쓰는 것을 보면 그야말로 우리는 놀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문제는 이런 호기심이 들어서 계속해서 이런 상류계층에 대한 질시로 변하는 경우를 많이 본다는 점입니다. 나날이 경제는 얼어붙어 어려워진 상황 속에 팍팍한 생활과 다르게 여유 있는 사람들의 삶을 비교하며 어떤 이는 허무함과 낙심을, 어떤 이는 질시를 보내니 점점 더 이 두 계층 간의 대립의 골이 깊어지는 것이 오늘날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삶의 비교는 오늘날 현대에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예수님께서도 많은 인생들 가운데서도 콕 집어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 대한 두 삶을 비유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이 비유는 사복음서 중 오직 누가복음만 기록된 것으로서 왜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인생의 계층 가운데서도 꼭 부자와 거지로 비유하셨겠습니까? 그 배경을 본다면 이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적지 않은 영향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아브라함의 자손이란 특권과 율법, 전통에 대한 종교적 열심으로 이미 당연히 천국에 들어갈 것을 확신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그런 특권과 행위는 그들이 현세에서 돈을 사랑하게 되는 결과를 나타내게 되었습니다. 가진 것이 많은 자는 하나님께 사랑받은 자로, 가진 것이 없는 자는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로 치부해버리며 이 십일조라는 달랑 하나의 목록만을 종교적 의무로 다하고 많은 금액들을 자신들의 자의적인 것으로 쓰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 그 인생 끝에 과연 위로가 있는지, 그 인생 끝에 고통이 있는지 바로 친히 두 삶을 비교하며 이 비유를 들려주셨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시간 본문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이 두 삶의 비교를 통해 성도는 영원한 고통의 괴로운 삶이 아닌 전능자로부터 위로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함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성도는 여러 인생이 공존하도록 정해놓으신 이 현세에서 나 자신이 아닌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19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 떨어진 것으로 배불리하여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아멘. 먼저 여기서 등장하는 한 부자는 그냥 말 그대로 부자 중에 부자, 좀 더 쉽게 얘기하면 갑부를 뜻합니다. 여기 자색옷과 고운 베옷은 각각 귀족들이나 또는 부호들, 제사장들이 입는 겉옷과 속옷을 뜻하는데, 이는 대단한 부를 자랑할 뿐만 아니라 그의 높은 위치까지도 암시합니다. 이런 그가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며 살았다고 했는데, 이는 넘치는 돈을 주체하지 못하고 잔치와 풍류를 즐기는 것이 바로 그가 하루에 하는 전부였습니다. 이는 과거뿐만 아니라 오늘날 건물 하나 얻어서 일하지 않고 매일 먹고 노는 것이 현대인들이 가장 바라는 이상인 것처럼 그야말로 부자는 누가 봐도 여유롭고 부러운 인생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반면 이후에 등장하는 나사로라는 한 거지의 인생은 그야말로 정반대입니다. 그는 부자와 대조적으로 밑바닥 같은 최악의 인생을 살아가는 자였습니다. 그는 땡전 한 푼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나마 있는 그 몸뚱아리조차도 온통 헌데투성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헌데는 종기가 나다란 뜻으로서 이미 그의 몸은 종기와 고름이 나는 피부병으로 오랜 시간 동안 고통스러워했으며 이미 대문 앞에 방치될 정도로 이런 병으로 인하여 그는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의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그의 유일한 생존 수단이라고 해봤자 바로 부자가 잔치를 벌이고 상에 떨어져 있는 것, 바로 남은 음식물 찌꺼기를 버렸을 때 주워 먹는 것이 유일한 생존책이었습니다. 그러니 그의 신세가 동네 개와 별반 다를 것이 있겠습니까? 실제로 개들이 그의 헌데를 핥아먹어도 내쫓을 힘조차 없었던 거지 나사로였으니 아무리 가진 것이 없고 아무리 비천하다고 할지라도 이 인생보다 더 비참한 인생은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처한 상황과 환경이 정말 정반대인 삶을 비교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점은 왜 두 삶의 결말이 달라졌냐는 점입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읽어본 이 본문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부자가 어떠한 악행을 저질렀거나 특별히 죄를 범한 죄인이라는 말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대문 앞에 거지들에게 따뜻한 밥 한 그릇 대접하지 않는 인색함은 있을지 모르도 적어도 그가 부자였다는 사실이 큰 잘못일 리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믿음의 조상들 또한 당대 최고의 부자였고 또 그렇다고 해서 거지 나사로 또한 잘하는 점을 발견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단지 지독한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며 하나님께 특별히 도와주신 것 또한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럼 무엇이 두 삶을 차이나게 한 것입니까? 바로 그들의 삶 가운데 어디에 소망을 두었나라는 점입니다. 부자는 하나님을 잘 알지도 못하였고 오직 자신의 삶에 초점을 맞추며 살아왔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없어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풍족한 것들로 만족하며 행복을 느꼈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신 자기의 욕구를 마음껏 충족시키며 즐기며 살아왔습니다. 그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인본주의적 인생관이 오직 소망을 자기 자신에 초점을 맞추게 되었고 이는 그의 인생의 결정적인 문제점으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나사로는 그의 이름을 본다면 그가 어디에 소망을 두었는지를 알게 됩니다. 이 나사로라는 뜻은 하나님이 도우셨다라는 뜻입니다. 오직 이 사실만을 생각해 본다면 그가 이런 최악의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끝까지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비참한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것입니다. 즉 부자는 재물이 많아 하나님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자신이 소망을 둔 결과 영원히 고통받은 인생이 되었지만 나사로는 세상에 의지할 것이 하나 없기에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에 모든 소망을 두어 살았기에 영원히 전능자로부터 위로받은 인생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이 돈이 많고 적은 것, 권력이 있고 없는 것, 이것은 현세 인생에 큰 영향을 끼치는 것은 사실입니다. 아무래도 돈에 여유가 있고 남들보다 더 잘 배우고 또 남들보다 더 건강하기만 한다면 1년 이 땅에서 더 우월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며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비교할 때 그런 눈으로 보이는 가시적인 것들을 먼저 비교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인생의 진짜 중요한 차이는 결코 그런 것들이 아니라고 일깨워주고 계십니다. 이 현세를 살아가는 데 있어 인생살이에서 가장 의미심장하고 결정적인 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그에게 소망을 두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모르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믿고 의지하면서 자신에게 소망을 두는가라는 여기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가진 것이 좀 있다 하여서 자기 만족과 자기 도취에 빠진 인생은 결국 자신에게 소망을 두며 살게 되는 결과를 나타냅니다. 돈이 많은 것이 죄가 아니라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는 생각이 결국 불신앙으로 이어지며 그를 고통스러운 삶으로 살게 할 것입니다. 반면 가진 것이 하나 없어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그분께 소망을 두는 자는 오직 가난한 자의 심령이 되어 늘 전능자께서 주시는 위로로 살게 됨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진 것이 풍족하여 아쉬울 것이 없이 자기에게 소망을 두다 이내 영원한 고통을 받는 삶이 아닌 아무것도 없다 하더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분께 소망을 두심으로써 영원히 위로받는 삶을 사시는 경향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둘째로 성도는 믿음으로 천국과 지옥이 나뉘는 내세가 실존함을 깨닫고 믿어야 합니다. 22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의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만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갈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정반대의 현세의 삶을 살았던 두 삶에 죽음이 닥쳤습니다. 22절에 그 거지도 죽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가진 물질로 죽음조차 피할 줄 알았던 부자도 가진 것이 너무나 없어 동정을 받아 면제를 받을 법도 했던 거지도 인생의 불변의 법칙에 따라서 그들 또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죽음 이후의 두 삶이 이제는 정반대로 대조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거지 나사로는 죽었을 때 그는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고 했는데, 이는 마태복음 8장 11절에서 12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가 죽은 후에 천국에 앉은 사람이 되었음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는 이름뜻 그대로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믿음을 얻어 그분께 소망을 둔 결과 영원히 위로를 받을 수 있는 바로 천국의 영생길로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반면 부자는 죽어 장사가 지낸 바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거지를 챙겨 장사를 지낼 이가 아무도 없었지만 부자는 죽었을 때 아주 요란하고도 화려한 장례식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화려한 그의 장례식이 이 부자의 내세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다라는 점입니다. 그는 음부에서 내려갔고 거기서 고통 중에 있었다고 되었습니다. 그곳은 24절에 나타난 대로 불꽃 가운데 고민하는 곳이었으며 혀가 서늘하여 물 한 방울이 아쉬운 곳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는 고통 중에 영생하는 곳, 그야말로 지옥의 영벌에 빠졌던 것입니다. 이는 그가 얼마나 극악무도한 죄를 현세에 범했는지 확실하게 알려줍니다. 바로 절대주권자이신 창조주를 경외하지 아니하고 예수 십자가의 공로를 믿지 아니하고 결국 그 결과 자신의 모든 것을 초점을 두어 소망을 둔 결과 결국 신성모독이라는 큰 죄가 자신에게 돌아와 영원한 고통의 삶인 지옥 영벌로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갈라진 내세의 삶은 결코 다른 곳으로 갈 수 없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단언하셨습니다. 부자가 지옥에 가서 나사로를 부려먹으려는 어처구니 없는 요구를 끝까지 해왔음에도 아브라함은 우리 사이에 큰 구렁이가 있어 서로 건너왔다 갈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즉 일단 한번 천국과 지옥에 들어가면 그곳은 바로 영원한 거처로 굳어지게 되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즉 현세에서 사람이 죽어 내세로 오게 되면 하나님을 믿고 소망을 두었냐 아니냐에 따라 그 삶이 영원한 고통인지 위로인지 결정되게 됩니다. 믿고 죽은 신자의 영혼은 천국의 위로를 얻고 그 육신은 영생의 부활을 기다리게 되지만 믿지 않고 죽은 영혼은 이미 음부에 갇혀 영원한 고통을 얻다 인해 그 육신과 함께 최후의 심판을 받을 날이 됨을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사람이 현세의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하나님께 두었는지 자신에게 두었는지 이처럼 내세의 삶에서 극과 극으로 나뉘게 됩니다. 사람은 죽은 후에 오직 영원한 위로를 받는 천국의 영생과 영원한 고통 가운데 거하는 이 지옥의 영벌, 딱 두 종류로 나뉠 뿐이며 일단 한쪽으로 가게 된다면 결코 건너갈 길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주목해야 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이 내세의 실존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고 있는지 안 믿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장사꾼 또는 사업가가 물건을 팔거나 어떤 상품을 권할 수 있는 이유는 그 물건과 상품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개발했거나 체험을 했거나 그만큼 신뢰를 기반으로 한 자신이 있기에 당당하게 판매하거나 한번 권할 수 있는 것이지, 만약 그러한 믿음과 신뢰가 없이 판매를 한다면 그것은 사기꾼과 다를 바가 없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였으며 말씀에 순종하여 헌신을 다해 사명을 감당하면서도 정작 내세의 삶과 천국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없다면 어떻게 우리가 영원한 위로를 얻을 수 있는 천국에 입성할 수 있겠습니까?
한 기독교 뉴스에 따르면 이 시대가 가면 갈수록 천국과 지옥의 설교가 줄어든다는 한 통계 자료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익명의 목사님의 인터뷰를 실어줬는데 그 이유가 왜 천국과 지옥의 설교를 줄이냐는 그 이유를 물어보니 그 이유인즉슨 성도들이 천국과 지옥의 설교를 싫어한다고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왜 성도들이 천국과 지옥의 설교를 듣기 싫어하겠습니까? 이는 현재 거하고 있는 현세가 좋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살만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진 것도 적당히 있고 하나님도 적당히 섬기고 있으니 이미 나에겐 구원의 따놓은 당상이며 무엇 하나 희생할 것 없이 지금의 현재의 삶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내세를 바라보지도 내세의 실존도 확신하지 못하는 성도가 이 지상교회 안에 적지 않음을 분명히 눈으로 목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천국의 영생의 삶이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음을 믿고 확신하는지를 반드시 점검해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입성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말씀처럼 확고히 내세를 믿고 있는지, 그 내세의 삶을 우리는 분명히 준비하고 있는지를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반드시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은 후 오직 믿음으로 오고 갈 수 없는 이 천국과 지옥, 극단적인 두 종류의 영생이 나눠지게 되는 내세의 법칙을 깨달아 그 실존을 굳게 믿고 확신하심으로써 영원한 위로의 삶을 사시는 경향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셋째로, 성도는 불신자는 깨닫지 못하나 택자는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전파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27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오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으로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을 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어다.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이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의 선지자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영원한 고통의 삶으로 낙점되어 거듭된 요청을 거절받았던 부자는 그제서야 자신들의 형제들과 가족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요청하기를 제발 나사로를 우리 가족들에게 보내어 이 내세의 사건을 전하고 그들만이라도 이 고통받은 음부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간곡하게 요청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는 스스로 돌이켜 그가 뭔가 좀 변화되거나 다시 한번 회개를 하고 하나님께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뜻은 결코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는 여전히 나사로를 자기 집 대문에 너부러져 있는 거지 중에 하나인 아랫사람으로 취급하고 있으며 여전히 자기 가족, 자기 집이라는 틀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자기 또한 누군가 죽어 부활하여 이 내세 사실을 전해줬다면 분명히 나 또한 믿어 천국에 입성할 수 있었을 텐다는 아쉬움과 불만스러운 심리까지 그의 마음속에 내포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아브라함은 거절하며 대답하기를 29절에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어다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모세와 선지자들은 이미 그 시절에 실존하지 않은 인물로서 바로 그들을 통해 기록된 구약의 말씀, 바로 성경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바로 성경이 그들에게 이 내세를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으니 가서 더 이상 전할 필요가 없음을 아브라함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부자는 이 말을 듣자마자 단번에 아니하니이다라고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이는 자신들의 형제들이 이 구약의 말씀 정도만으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없고 적어도 죽은 자가 부활하여 전해야만이 회개하고 구원받을 수 있다라며 강하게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어떻게 그들의 형제가 이런 상황에 가서야 회개할 거라고 확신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는 바로 자신이 그렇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살아 생전에 그 모세와 선지자의 증언을 이미 들어보았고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 정도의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경험이 있었기에 그는 강하게 반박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31절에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냐 하였다 하시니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면 설령 죽은 자가 부활하여 눈앞에 나타나 그 내세에 대하여 분명하게 증거한다 할지라도 믿을 수 없음을 지적한 말입니다. 즉 죽은 자가 살아나는 초자연 현상이 아닌 오직 성경의 말씀이 증거하고 있는 이 내용을 듣고도 깨닫지 못한다면 결국 그 삶은 불신자의 고통받는 삶이 되겠지만 즉시 깨달아 회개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만 한다면 그야말로 택자의 위로받는 삶이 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늘 언제나 전도할 때 느끼는 거지만 불신자들은 이 책 한 권, 이 성경 한 권만으로는 나를 설득할 수 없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할 때가 참 많습니다. 정말 이 성경 한 권만으로는 불충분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참 많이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으로 부족함을 느낀 사람들이 몰리는 곳이 기껏 어느 곳입니까? 바로 초자연적 현상이라고 등반되는 집회들입니다. 성령의 기도바람으로 사람들이 쓰러지고 장님이 앞이 보이고 귀머거리가 들리며 다리에 장애를 가지신 분이 일어나 걷는 등 기적과 신유의 집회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전진하지만 결국 그러한 자극이 없어지고 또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으면 그들의 신앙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내 시들시들하다가 신앙생활을 조용히 그만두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후에 부자처럼 말씀 하나만을 가지고 믿기에는 불가능했다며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불평을 쏟아낼 불신자들과 다를 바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직 기록된 말씀으로도 충분히 구원을 얻는 믿음과 소망을 가지게 해주는 유일한 길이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친히 주신 계시임을 분명하게 오늘 본문을 통해 알려주시지 않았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실제로 체험하여 그 안에서 구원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분만을 믿고 의지하며 소망을 둠으로써 그야말로 영원한 위로를 받는 천국을 소유하는 택함 받은 백성, 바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나 자신이 구원받아 천국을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것만으로는 그쳐서는 결코 안 됩니다. 더 나아가 이 귀한 말씀을 예수님의 뜻에 따라 바로 널리 전하는 전파, 복음 전파의 사명 또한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의 말씀을 완악한 바리새인들에게 하셨지만 단지 이 비유의 의미는 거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실 때에도 분명히 같이 듣는 제자들 또한 있었고 성도들 또한 있었으며 오늘날 성경을 통해 보는 성도들 또한 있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불신자들은 아무리 성경을 파고 연구하고 매일 읽더라도 심지어 죽은 자가 설령 돌아온다고 말할지라도 구원에 이르지 못할 것이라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이를 반대로 뒤집는다면 아무리 사람이 보기에 악한 자라 할지라도 모세와 선지자의 증거를 듣는 즉시 은혜를 받고 회개하며 돌아올 택자 또한 있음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미 구원받아 그 은혜를 입은 성도가 해야 할 제1의 사명은 다름 아닌 바로 말씀 전파의 사명입니다. 교회가 복음 전파의 존재가 의의가 있듯이 성도 또한 구원을 받아 위로받는 삶이 예비되어 있다면 나 혼자 살겠다는 이기적인 생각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그분의 뜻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기꺼이 복음 전파에 앞장서야 되는 것입니다. 택자와 불택자의 척도가 오직 말씀을 들었을 때 나옴을 기억하며 먼저 구원받은 자로서 말씀 전파의 사명을 감당함으로써 영원히 위로받을 삶을 사시는 경향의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경향의 성도 여러분, 그리고 헌신을 다짐하시는 제네바 신학대학원 후원회원 여러분, 제가 제네바 신학대학원을 후원회를 담당하다 보면 가끔 이 신대원의 사정에 좀 실망을 표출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 생각에는 아마 인가가 나면 이 신대원이 뭔가 좀 사람들도 더 많이 몰리고 더 복잡해지고 활기가 있고 뭔가 가시적으로 좋아질지 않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에 대한 푸념을 내비추신 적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현세의 눈으로 본다면 이 신대원이 얼마나 다른 타 신학교에 비하여 그 규모와 인원이 현격하게 적습니까?
그러나 후원회원 여러분, 제가 이 전신인 고려신학교를 다닐 때 이 신학교의 별명이 순교자의 고장이었습니다. 그 고려신학교의 전신을 받은 이 제네바 신학대학원은 그야말로 인원이 적건 많건 늘 언제나 이 신학교가 내세를 바라보며 순교를 마다하지 않은 순교자들이 등장하는 신학교였으며, 이는 지금도 오직 세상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의 소망을 두어 천국 실존을 믿어 의심치 않았으며, 지금도 그 복음을 세계 널리 전파하기 위하여 이 사명을 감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주님이 오셔서 최후 심판한 날에 겉에 보이는 가시적인 것들이 아닌 진정 그 안에 천국을 소망하였는지 영적인 것들이 다 드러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신대원의 충성스러운 주의 종의 양성과 복음 파수와 복음 전파의 사명을 진정 우리는 전심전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는 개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참 다양한 인생들이 공존한 이 세상을 살다 보면, 결국 성도로 살다 보면 이 앞선 신대원과 같이 왜 예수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가난을 주시고, 왜 예수를 믿는 자에게 헌신을 다한 자에게 아픔을 주시며, 왜 예수를 위해 물불을 가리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그 환경이 열악한지에 대한 의문이 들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만 생각해 본다면 그 의문의 해답점을 찾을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가 앞선 것처럼 현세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내세의 눈으로 바라본다면 바로 우리가 이 현세의 삶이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저 눈앞에 보이는 물질과 향락을 실컷 즐기고 누리는 끝이 인생이 아니라 그 이후의 영원한 영생의 삶, 내세가 존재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친히 오늘 두 삶을 비교하여 우리에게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난도 부도, 건강도 질병도, 배움과 배우지 못한 것도 모두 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세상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환경임을 기억하며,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 앞에 불평과 원망을 쏟는 죄가 아닌 이 이후에 있을 내세 삶에 영원한 위로를 얻을 수 있는 천국 영생임을 기억하며 꿋꿋이 인내 또 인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현세에서 살아가면 나 자신의 초점을 맞추어 자기 중심으로 살면 영원한 고통을 받는 삶이지만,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에게 소망을 두는 자는 마침내 영원한 위로를 얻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현세에 그치지 아니하고 믿음에 따라 천국과 지옥이 결정되는 내세의 법칙과 실존을 믿지 아니하면 고통에 받는 삶이지만, 오직 믿어 의심치 아니하고 내세를 준비하는 자에게는 영원히 위로를 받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주이시며 다시 재림하실 심판주라는 사실을 증거하는 이 성경을 보고도 듣지 못하고 믿지 아니하면 영원히 고통을 받는 삶이지만, 그 말씀의 은혜를 얻고 구원에 확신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잃어버린 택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는 영원한 위로를 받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증거한 대로 복음을 믿느냐 안 믿느냐에 따라 현세뿐만 아니라 내세의 영생의 삶이 결정된다는 이 사실을 깨달아 굳게 믿으시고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귀한 복음을 최선을 다하여 끝까지 전파하심으로써 영원히 위로받는 천국 영생의 삶을 영위하시는 경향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